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멜라님이랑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된 러블리 핑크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 wrapping지랑 그다음 doily paper는 이렇게 두 가지 색을 준비를 했고요. 핑크색, 흰색, 그다음 인컷도 미리 이렇게 다 했고요. 인컷들도 이렇게 미리 했고, 그다음 저는 마테를 좀 사용을 하려고 마테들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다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마테도 준비를 해주었고, 이번엔 이 뒤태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우선 붕어빵 수봉을 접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붕어빵 수봉을 만들어 주었고 doily paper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oily paper도 붙여주었습니다. 그럼 뒤태들도 마저 붙여주고 마테랑 뒤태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테랑 뒤태를 먼저 다 붙여주었고, 나머지 마테는 다 꾸며보고 혹시 빈 곳이 있으면 붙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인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인스들이 좀 많이 있어서 붙이다 보니까 다시 마테를 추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되게 빈틈없이 많이 붙였고요. 저는 원래 좀 포장을 이렇게 많이 인스를 빈 공간 없이 붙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복작복작한 느낌인데, 심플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좀 인스가 좀 많아야지 조금 덜 부족해 보이고 좀 예뻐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좀 화려하게 많이 인스를 붙여서 꾸며봤습니다. 이렇게 했고, 이거는 멜라님이랑 콜라보한 거고 정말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핑크, 러블리 핑크라는 주제에 맞춰가지고 오랜만에 토끼님 인스도 사용을 해봤고요. 이렇게 크림피치님 인스나 다른 마테 뒤태들을 사용해서 좀 꾸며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네모네였습니다.